이런 일이 자신에게 벌어진다면 당장 이혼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이혼할 수 없는 자신에게 놀라게 됩니다. 배우자의 외도는 무엇으로도 이해될 수 없는 결혼 파탄의 원인이며 이런 일을 겪고도 이혼을 못하는 것은 수치라는 신념은 그 누구보다도 자신에게 가장 큰 상처를 남기게 됩니다. 그러나 막상 자신에게 벌어진 이 기막힌 일에 대해 수만 가지의 이유들이 이혼을 막아서는 현실을 마주하며 커다란 혼란을 느끼게 됩니다. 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책이며 유튜브며 인터넷의 바다를 헤매이게 되지요. 하지만 그 수많은 답들 중 자신에게 맞는 답이 무엇인지, 그 답이 있기는 한 것인지 혼란만 더 가중될 뿐입니다. 막상 이혼을 부추기는 답들 앞에서는 극심한 공포를 느끼고 반대로 가정을 지키라는 답 앞에서는 분노를 느끼게 됩니다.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점점 더 상황은 나빠져가는 것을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이며 자신을 고통 속에 방치해버리는 큰 실수를 자신의 삶에 더하게 되지요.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할지를 정하지 못하고 사고 현장을 배회하며 끝없이 자신을 상처 입도록 유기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 사이 이 사태의 유책 배우자는 더 빨리 사건 현장을 벗어나 자신을 보호하게 됩니다. 그 사람은 이미 이기적인 선택을 경험했고 자신의 잘못이 용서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를 더 이기적으로 살펴볼 것이기 때문에 상대가 고통에 빠져 헤매는 시간을 오래도록 견디며 기다려줄 수 있는 용기가 없는 상태입니다. 자신이 저질러 놓은 엄청난 사태의 효율을 감당할 에너지도 없기 때문이지요. 이 때문에 더욱 절망하게 됩니다. 자신의 고통을 보면 상대가 깊은 후회를 하며 사죄할 것이라는 기대는 망상에 불과했다는 것을 알게 될 뿐이니까요.
죄 지은 사람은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것. 연약한 인간은 그토록 이기적일 수밖에 없다는 것. 당신이 그 입장이었다 해도 별반 다르지 않았으리라는 것. 그러므로 당신 자신을 위한 최선을 찾기 위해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한다는 것. 감정에 빠져 허우적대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당신이 지켜야 하는 것들을 지킬 수 없게 된다는 것을 부디 깨닫게 되기를. 비록 소중한 것에 큰 상처를 입었지만 그 때문에 당신의 삶이 그토록 엉망이 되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상대의 외도에 이혼을 선택하지 않는 것이 비참하고 부끄러운 일도 아닙니다. 있지도 않은 정해진 답을 찾으려 하지 말고 자신에게 맞는 답을 찾기를 바랍니다. 현실적인 답을 찾기 위해 전문가의 도움도 적극적으로 받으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지역사회의 상담 서비스도 적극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혼만이 정답은 아닙니다. 더 좋은 답도 많고 많습니다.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되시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